안녕하세요. 바낚포TV입니다. 오늘 둘러볼 바다낚시 포인트는 거제도에 위치한 쪽박항입니다. 쪽박항에서 알아두면 좋은 핵심 요약 정보를 영상 뒷부분에 보기 쉽게 정리해 놓았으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인트 주변 설명을 건너뛰고 쪽박항의 포인트 정보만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2분 51초부터 시청하시면 됩니다. 부산과 통영 사이에는 사계절 낚시 천국이라 할 수 있는 경상남도의 대표적인 해양도시 거제도가 있습니다. 거제도는 통영쪽으로는 신거제대교와 거제대교로 연결되어 있고, 부산쪽으로는 거제도와 가덕도를 잇는 거가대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제도의 남쪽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동쪽 끝으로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능포항이 있습니다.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오면 낚시 천국으로 불릴 수 있는 지세포 방파제가 나옵니다. 거제도의 남쪽에서 동쪽으로 길게 뻗은 곳에 얼마 전에 설명드렸고 멋진 풍광으로 유명한 해금강이 있습니다. 거제도의 가장 남쪽에는 캠낚하기에 최적화된 방파제인 대포 근포항이 있습니다. 거제도 서쪽으로 좀 더 올라오면 추봉도와 한산도를 바라보고 있는 오늘의 포인트 쪽박항이 있습니다. 자, 그럼 쪽박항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설명에 앞서 나의 쓰레기 나의 집으로 캠페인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준비하실 때 집에서 사용하는 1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꼭 챙기시고, 낚시 중에 발생하는 쓰레기는 모두 수거하셔서 차 트렁크에 싣고서 집으로 돌아가서 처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준비 안 해 가시는 분들은 낚시나 캠핑에 기본이 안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쓰레기 봉투를 챙기는 그날까지 나의 쓰레기 나의 집으로 캠페인은 지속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쪽박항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한산도와 추봉도가 앞에서 자연 방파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상태라서 먼 바다를 바로 바라보고 있는 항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큰 파도와 너울보다는 잔잔한 파도가 대부분인 호수같이 평온한 느낌을 주는 항구입니다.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바로 앞에서 낚시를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곳이며 좀 더 쾌적하고 한가로운 휴가를 즐기시려면 바로 근처에 있는 깔끔한 오토 캠핑장에서 가족들과 여유로운 캠핑을 하면서 한가로운 생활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람 많고 북적이는 유명한 방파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또 다른 편안한 휴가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낚시 포인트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쪽박항의 낚시 포인트는 총 3곳이 있습니다. 1번 석축 포인트입니다. 2번 선착장 포인트입니다. 3번 해안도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를 근접하여 살펴보겠습니다. 1번 석축 포인트입니다. 석축 바로 옆까지 주차가 가능하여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바로 옆에 석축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3, 4명 정도 되는 한 팀이 차박하면서 낚시를 즐기기에 적당합니다. 찌낚시, 루어낚시, 원투낚시 모두 가능한 곳입니다. 2번 선착장 포인트입니다. 접안하는 어선이 거의 없어서 편안하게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내만 중에서도 안쪽에 위치한 항구라서 대단한 손맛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생활 낚시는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주차장 앞에 설치된 화장실은 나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 편입니다. 주차할 장소도 여러 곳 있어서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감성돔도 나오고 학꽁치가 보일 때에는 학꽁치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가을 겨울 시즌에 갑오징어도 종종 올라옵니다. 오토 캠핑장이 바로 앞에 새로 생겨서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가족들과 ocean view를 보면서 캠핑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도보 생활 낚시보다 좀 더 낚시에 몰입하고 싶으시다면 선외기나 갯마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거제도 선외기를 검색하셔서 근처 가까운 거리에 선외기를 이용하시면 감성돔, 참돔, 쭈꾸미, 갑오징어 등 도보 생활 낚시보다는 손맛 보실 확률이 훨씬 높아지실 겁니다. 3번 해안도로 포인트입니다. 해안도로 끝에는 사유지로 막혀 있는 곳이라 차량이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닙니다. 도로 옆에 공터가 있어서 주차 및 차박이 가능할 수도 있으나 대부분 이런 곳은 사유지인 경우가 많아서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른 차량의 이동에 방해가 되지 않게 잘 주차하고 도로에서 바로 낚시가 가능합니다. 해안가에 모울이 많은 지역이라 찌낚시는 불가능하며 주로 원투 낚시나 루어 낚시를 많이들 하십니다. 에깅 낚시에 갑오징어가 종종 올라오기도 하는 곳입니다. 대부분 핫한 낚시 포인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저는 가끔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한가로운 포인트에서 하루 종일 온전히 휴식을 한다라는 마음으로 힐링하고 싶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휴식이 필요하실 때 호수같이 잔잔한 바다에서 한가로운 힐링 낚시 어떠신가요? 스냅샷 사진은 건너뛰고 쪽박항의 핵심 요약 정보를 바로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8분 48초부터 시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잠시 제가 찍은 스냅샷 감상하시고 핵심 사항 정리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핵심 낚시 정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박항은 사계절 생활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조용하고 한가로운 분위기에서 힐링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주차 후에 바로 앞에서 낚시가 가능합니다. 오토 캠핑장에서 쾌적한 캠핑이 가능한 곳입니다. 주차 공간이 충분하여 여유 있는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장 앞 공중 화장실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편입니다. 낚시 포인트로는 1번 석축 포인트, 2번 선착장 포인트, 3번 해안도로 포인트가 있습니다. 주요 어종으로는 감성돔, 참돔, 학꽁치, 갑오징어, 호래기, 풀치, 장대, 볼락, 전갱이, 망상어, 보리멸, 쏨뱅이, 장어 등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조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낚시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항상 안전한 낚시하시고 낚시 후에 돌아오시는 길에는 반드시 깨끗한 뒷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낚포TV와 함께 둘러본 포인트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